안녕하세요. 오늘은 포토샵에서 레이어를 래스터화하는 방법을 배워보겠습니다. 래스터화는 벡터 기반의 레이어를 픽셀 이미지로 변환하여 더욱 자유롭게 편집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레이어 패널에서 래스터화할 레이어를 선택합니다. 래스터화가 필요한 레이어는 문자 레이어, 스마트 오브젝트, 모양 레이어 등입니다. 이 레이어들은 직접 픽셀 편집이 불가능합니다. 상단 메뉴에서 레이어 래스터화로 이동합니다. 여기서 문자, 모양, 스마트 오브젝트 등 필요한 옵션을 선택합니다. 예를 들어 문자 레이어를 래스터화하려면 문자를 선택하면 됩니다. 더 빠른 방법으로 레이어 패널에서 문자 레이어를 우클릭한 후 문자 래스터화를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이제 지우개 도구로 텍스트를 직접 수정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벡터 객체가 픽셀 이미지로 변환되어 자유로운 편집이 가능합니다. 이제 레이어 래스터화 방법을 익혔습니다. 벡터 레이어를 픽셀화하면 더욱 다양한 편집이 가능합니다. 이번 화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저희와 함께 포토샵을 정복해 가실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려요.